삼국사기로 머리를 깨웁시다. 팔 년 추 칠월에 견병 침략 신라 변경하니라. 여덟 팔 해년 가을추 일곱 칠 달을 백제 이십칠 대 위덕왕 팔 년 서기 오백육십일 년 칠월에 보낼견 병사병 침노할침 노략질할 약 세신 버릴라 가변 지경경 군사를 보내 신라 국경을 침략하였다. 팔 년 추 칠월에 백제 이십칠 대 위덕왕 팔 년 서기 오백육십일 년 칠월에 견사 견병 침략 신라 변경하니라. 보낼견 병사병 침노할침 노략질할 약 세신 버릴라 가변 지경경 군사를 보내 신라 국경을 침략하였다. 라병 출격 폐지하여 사자 일천여인이니라. 버릴라 신라입니다. 병사병 날출 칠격 패할패 갈지 신라 군사가 나와 공격하여 패하였는데 죽을사 놈자 한일 일천천 남을여 사람인 죽은 자가 일천여 명이었다. 라병 출격 폐지하여 버릴라 병사병 날출 칠격 패할패 갈지 신라 군사가 나와 공격하여 패하였는데 사자 일천여인이니라. 죽을사 놈자 한일 일천천 남을여 사람인 죽은 자가 일천여 명이었다. 십사 년 추 구월에 열십 넉사 해년 가을추 아홉구 달을 이십칠 대 위덕왕 십사 년 서기 오백육십칠 년 구월에 견사 입진조공하니라. 보낼견 불일사, 여기서는 사신사, 덜립, 여기서는 베풀진, 여기서는 진나라진, 아침조, 여기서는 조정조, 바칠공, 진나라에 사신을 보내 예방하였다. 이때 백제 남쪽에는 양나라가 멸망하고 진나라가 건국되었습니다. 십사 년 추 구월에 이십칠 대 위덕왕 십사 년 서기 오백육십칠 년 구월에 견사 입진조공하니라. 보낼견 불일사, 여기서는 사신사, 덜리 베풀진, 여기서는 진나라진, 아침조, 여기서는 조정조, 바칠공, 진나라에 사신을 보내 예방하였다. 십칠 년에 고제 후주 배왕이 사지절 시중 거기 대장군 대방군공 백제왕이라 하니라. 열십 일곱칠 해년. 이십칠 대 위덕왕 십칠 년 서기 오백칠십 년에 높을고 가지런할 제, 여기서는 제나라제, 디후 임금주 절배, 여기서는 벼슬을 줄배, 임금왕 할위, 북제 후주가 임금을, 어, 백제 서쪽에 북위가 있었는데 북위가 동위와 서위로 나누어지고 동위가 망하고 북제가 건국되었습니다. 북제는 고양이 건국했으므로 고제라고 하기도 합니다. 사, 불일사, 가질지, 마디절, 모실시, 가운데중, 수레거, 말탈기, 큰대, 장수장, 군사군, 띠대, 모방, 고을군, 공평할공, 일백백, 건널제, 임금왕, 사지절, 시중, 거기대장군, 대방군공, 백제왕으로 삼았다.
대방이 들어가 있는 것으로 봐서 대방이 백제 땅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대방은 현재 산동성 연성시로 추정됩니다. 십칠 년에 이십칠 대 위덕왕 십칠 년 서기 오백칠십 년에 고제 후주 배왕이 사지절 시중 거기대장군 대방군공 백제왕이라 하니라. 높을고 가지런할제 디후 임금주 북제후주가 절배, 여기서는 배설을 줄배, 임금왕, 활위, 불일사, 가질지, 마디절, 모실시, 가운데중, 수레거, 말탈기, 컨대, 장수장, 군사군, 띠대, 모방, 고을군, 공평할공, 일백백, 건널제, 임금왕, 임금을 사지절, 시중, 거기대장군, 대방군공, 백제왕으로 삼았다.